안녕하세요. 지식천사 귀염토끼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동물 실험을 거치지 않거나 동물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제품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cruelty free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역사적, 학술적, 관상적, 예술적 가치가 큰 것으로서 국가가 법으로 지정한 문화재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사적입니다. 인문학 문제입니다. 이십 세기 중반 구소련 시절 공식적이고 형식적인 당문학에 대한 반발로 일어난 소련 현역 작가들의 작품 경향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해빙기 문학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천천히 그러나 더 훌륭하게 일하는 사람의 약칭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슬로비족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인에 고온고압을 가하면 흑린이 되는데 흑린의 표면에서 몇 개 층을 떼어낸 이 차원 물질로 차세대 반도체 소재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포스포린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영국의 공상괴기 소설에 나오는 프랑켄슈타인과 음식을 합성한 용어로 유전자 조작을 통해 개발된 농산물을 뜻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프랑켄푸드입니다. 정치 문제입니다. 자기에게 불리한 사례나 자료를 숨기고 유리한 자료를 보여주며 자신의 견해 또는 입장을 지켜내려는 편향적 태도를 지칭하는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체리피킹입니다.
경제 문제입니다. 연기금과 자산운용사 등 주요 기관 투자가가 기업의 의사결정에 적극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기관 투자가들의 의결권 행사 지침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Stewardship Code입니다. 사회 문제입니다. 자동제어 기술 학문인 사이버네틱스와 불황자의 합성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사이버펑크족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이천십팔 년 팔월 스웨덴 의회 밖에서 처음으로 청소년 기후행동을 한 것을 시작으로 이천십구 년 전 세계적인 기후 관련 동맹휴학 운동을 이끈 스웨덴의 십육 세 소녀 환경운동가는 누구일까요? 정답은 그레타 툰베리입니다. 문화 문제입니다. 관악기, 현악기, 타악기가 함께 연주하는 대합주 음악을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관현악입니다. 역사 문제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일 청구권협정을 근거로 강제징용 피해자들의 배상을 부인하는 아베 정부의 이념적 성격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후기 식민주의입니다. 과학 문제입니다. 대중적으로 사용하는 필름의 대각선 길이와 비슷한 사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렌즈가 표준 렌즈인데 이보다 초점거리가 짧은 렌즈를 무엇이라 할까요? 정답은 광각 렌즈입니다. 일반 상식 문제입니다. 리본 캠페인 중 레드리본이 뜻하는 질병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에이즈입니다. 스포츠 문제입니다. 배구의 한 팀당 출전 인원수는 몇 명일까요? 정답은 여섯 명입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최선을 다하는 지식천사 귀염토끼였습니다.